경주 현곡 용황황성 지구를 연결하는 황금대교가 지난 이십오일 영 시부로 완전 개통됐다. 총 사업비 사백십억을 들여 접속도로 일 점 팔 킬로미터, 연장 삼백칠십일 미터, 폭 이십 미터 왕복 사 차선으로 이천이십일 삼월에 착공하여 마침내 그 위용을 드러냈다. 본 사업은 도시계획도로로 사업비 전액을 시가 부담해야 하지만 시내권과 현곡을 잇는 유일한 금장교의 만성적인 교통적체를 해소하고 현곡지역 인구 확산에 따른 교통량 분산, 안강에서 시내 진입 교통편의 제공과 황성 용황지구와의 연결 필요성에 대해 정부와 경북도를 끈질기게 설득한 끝에 본격화됐다. 이에 현곡 금장하구리 공동주택 육천여 세대와 용황지구 공동주택 사천여 세대의 교통난 해소와 산업물 동량 등을 감안하여 전문가 및 시민 여론 수렴을 거쳐 국지도 육십팔 호선과 강변로를 연결을 위해 이천십팔 년 실시설계, 이천십구 년 노선 선정 및 교량 공법 선정을 완료, 이천이십 년 칠월 실시설계를 거치는 등 신속한 추진으로 착공 약 삼 년 만에 완전 개통했다. 또한 시민들의 통행 안전을 위해 자전거 보행 겸용 인도도 개설했다. 주낙영 시장은 경주 시민들의 오랜 숙원인 황금대교 개통으로 기존 현곡과 황성을 잇는 유일한 금장교의 교통적체 해소 등 주변 도시의 교통과 생활 인프라가 개선됨은 물론 금장지구와 현곡 푸르지오 등 대규모 아파트 단지의 정주 여건 개선과 시내권과의 조화로 도심 발전의 원천이 될 것으로 기대한다. 고 말했다.